여러분 안녕하세요. 명리비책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오월 신사월이 다가오면서 중요한 운세의 갈림길에 서게 됩니다. 특히 재물운에서 적신호가 켜졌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여러분은 요즘 재물운이 어떤가요? 사업, 투자 혹은 일상 속 소비에서 불안하거나 찜찜한 기운이 느껴지셨다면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꼭 시청해주세요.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전에 이 영상에 댓글로 한마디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기운. 진심을 담아 이 한 문장을 남기시면 좋은 기운을 더 크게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또 좋아요와 구독으로 여러분의 운을 응원해주세요. 자, 그럼 지금 이 시기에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세 가지 금기사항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무리한 투자 또는 확장 금지. 신사월은 을사년과 오행이 충돌하는 시기입니다. 을목은 나무, 신금은 금속, 목나무과 금쇠은 상극관계입니다. 즉, 새로운 투자는 뿌리내리기 어렵고 확장하려는 자금은 거센 저항을 받는다는 뜻이죠. 이 시기에는 특히 부동산, 주식, 코인 등 고위험 자산에 투자하거나 사업을 확장하려는 분들이 큰 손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돈을 불리려는 마음이 오히려 지출로 이어지는 함정이 생기기 쉬운 때입니다. 이. 타인의 말만 믿고 계약하지 마세요. 신금은 날카로운 판단력과 이성의 기운을 뜻하지만 을목이 지닌 유연함과 맞물리면 오히려 우유부단하거나 쉽게 흔들리는 결정을 하게 됩니다. 게다가 을사와 신사의 조합은 말과 글, 계약서 등의 실수가 잘 일어나는 흐름이기 때문에 계약서, 문서, 구두 약속 등에서 속임수나 실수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인의 소개라 하더라도 충동적으로 계약하거나 돈을 빌려주는 건 절대 금물입니다. 꼼꼼한 검토 없이는 나중에 후회할 일이 생길 수 있어요. 삼. 충동적 소비와 허세과시 금물. 을사년, 신사월은 모두 화의 기운이 강한 시기입니다. 이럴 땐 감정이 과열되기 쉽고 그로 인해 나도 모르게 과한 소비나 허세성 지출이 늘어나게 됩니다. 한 번쯤은 괜찮겠지 하는 마음으로 명품, 자동차, 고가 외식 등 불필요한 소비에 손이 간다면 한 달 후 통장 잔고를 보고 깜짝 놀랄 수 있습니다. 지금은 소비를 줄이고 마음을 차분히 다스리는 게 우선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신사월, 재물운의 적신호는 분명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위기이자 기회가 될 수도 있는 신호입니다. 지금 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를 명심하고 재물의 물꼬가 막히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한 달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욱 깊은 명리 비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